잡코리아 등 대형 구인구직 사이트에 대놓고 사기꾼을 구하는 업체가 한가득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놀랍게도 그것이 코인판의 현실입니다. 오늘은 블록딜 사기에 대해 진지하게 영상으로 다뤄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블록딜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최근 많은 투자자들의 화두에 오르고 있는데요. 그만큼 악명도 높습니다. 왜냐고요? 블록딜 업체의 사기 수법을 한번 알아볼까요? 유명 거래소인 A거래소, B거래소와 손을 잡고 해당 거래소에 상장된 종목을 가지고 매수 후 오를 거라며 홀드시키면서 인센티브를 받는 형태로 사기를 칩니다. 이 경우 실제 소비자 손해는 마이너스 40%에서 마이너스 70%에 육박합니다. 사기 업체에서 직접 해외 상장한 코인을 매수하게 하는 수법을 사용하는데 뻔뻔하고 당당하게 투자자에게 제안합니다. 한국에서는 비상장 코인이지만 해외 상장되어 있고 곧 한국에 들어올 복덩이 세력 코인이라고 말이죠. 그렇게 lock-up된 코인을 시세의 50%에서 70% 할인된 가격으로 매도합니다. 세력 코인이라고 하면서 투자자들을 호도하고 자신들의 말을 따르게 만드는 것이죠. 수익률은 어떻게 속이냐고요? 직접 상장한 코인이기 때문에 업체의 직원들이 직접 세력인 척 매매하여 수익률을 조작합니다. 이에 속은 투자자들은 끝내 블록딜에 걸려들고 말죠. 고객은 분명 수익률을 두 눈으로 확인하고 매매하지만 고객이 매수한 비상장 코인은 수익률이 절대 날 수 없는 허구일 뿐입니다. 또한 수익률 인증 같은 건 전혀 없고 다종목에서 실시간 투자라며 2000%가 넘는 수익률 사진을 휴대전화에서 찍어서 보여준다? 여기에서부터가 바로 모순점입니다. 모든 사기 블록딜 채팅방은 하나같이 같은 방식으로 고객을 기망하고 있습니다. 저희 홍깨비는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의 보다 원활한 이해를 돕기 위하여 블록딜 리딩방에 직접 잠입 취재하였습니다. 이 캡처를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람잡이 역할의 직원들이 감사하다는 둥 기계 같은 리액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투자 방식 자체는 이제 블록딜 투자라고 합니다. 시장에서 47,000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이 코인을 발행한 재단이 있잖아요. 그 재단과의 직거래를 통해서 할인된 가격 3,000원에 매수를 하실 수가 있는 건데요. 가격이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락 기간이 3개월이 걸립니다. 지금 현재 매수하시면 매수하자마자 1,400% 수익으로 시작이 되시는데요. 어차피 이제 매도를 하실 때는 가격에서 조정이 한번 들어가고요. 수익은 800에서 1,100% 보시면 됩니다. 뭐 2,000%, 3,000%
이런 수익은 볼 수가 없고요.
제가 감수해야 될 리스크는 아예 없는 건가요?
사실상.
네, 리스크는 없습니다.
홍깨비가 늘 말하지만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닙니다. 손해가 커 급하실 때일수록 한 번 더 확인하고 더 신중해져야 합니다. 여러분의 간절함을 갉아먹으며 질긴 생명력을 연장해 나가는 사기 유사 투자자문 업체들, 여러분을 위해 직접 발로 뛰는 코인 프로파일러 홍깨비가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